진정한 노래를 하게 되면 마음이 소생됩니다. 항소를 드리는 것보다 진정한 노래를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올려드리면 내가 마음이 낙심될 때도 되게 많아요. 그런데 내 입술로 내 안에 있는 것들이 어디로 나와요? 입으로 나오죠. 로마서 10장 9절 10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은 말씀이신데 말씀을 듣고 준행하면 그 다음에 뭘 받아요? 복을 받죠. 말씀을 듣고 준행하면 복을 받는데 말씀이 내 안에 한 소절도 안 들어간다. 중요하다고 했어요. 계속 똑같은 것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면 두 번, 세 번 계속 이야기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로마서 10장 9절 10절을 암송해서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우리가 예수를 주로 시인해야지만 어디에 이르러요? 구원에 이르러요. 그런데도 이것이 한 소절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내 안에 길가밭, 돌짝밭, 그 다음에 가시가 막 나서 여전히 길가밭으로 돌짝밭으로 와서 가시밭으로 와서 뭐 하고 있냐면 말씀을 들어서 복을 받고 싶어. 급속도로 복을 받고 싶은데 여전히 무슨 인생이에요? 복사본 인생이고 견본 인생이에요. 복사본은 어떻게 돼요? 복사를 하려면 피곤하죠. 남의 인생을 흉내내려면 되게 피곤해요. 그런데 뭐 하고 있어요? 견본 인생은 뭐예요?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불행해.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뭐 하게 되냐면 여전히 남들에게 내가 어떻게 보여질까. 그러니까 치장만 한다는 거예요. 내 안에서 말씀이 나와서 나를 영권이 있는 자는 어떤 자라고 말하고 있냐면 말씀이 들어가서 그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면 그 선포한 말씀에 따라오는 것들이에요. 그게 영권이에요. 무조건 내가 뭘 해 이래갖고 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 어리석고 무식해요. 이거 해 이런다고 할 것 같죠. 억지로 해. 싸움박질하기 싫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어서 내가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밑바탕에다 딱 깔아서 뭐예요? 내가 내 입술로 주님을 나의 구주로 정말 영접해서 내가 진정한 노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향수를 드리는 것보다 진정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송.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며, 백날 쓰면 뭐하고 백날 들으면 뭐 할 거예요? 똑같은 것을 가지고 여전히 계속해도 뭐예요? 한 소절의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어. 틈이. 길가밭이야. 여전히 남들이 지나다니도록 마구 열어놓고 돌멩이가 잔뜩 있어가지고 말씀이 들어갔다가도 뭐해? 다 죽어. 상처 때문에. 가시밭, 가시, 미움의 가시, 그냥 시기의 가시, 온갖 것들이 다 일어나서 말씀이 자라지도 못해. 말씀이 들어가서 말씀을 들어야 듣고 그 다음에 내가 준행, 행함으로. 자, 포도원 밭에 포도원 지기가 큰아들, 작은아들, 여기는 맏아들, 성경에서는 맏아들, 둘째 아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맏아들과 둘째 아들에게 포도원 지기가 이제 시켜, 일을 시켜. 일을 시키는데 맏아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말씀이 딱 떨어지니까 어떻게? 예, no. 가기 싫어. 더워 죽겠는데 무슨 포도원 밭이에요. 안 가요. 자, 후에 행동이 어떻게 됐어요? 아들은 예 해놓고 안 갔어요. 맏아들은. 자, 둘째 아들은 no 이래놓고 싫어요. 싫어요. 더워 죽겠는데 무슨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해요. 나 그냥 한 몸떼기로. 그런데 나중에 깨닫고 깨닫고 갔어요. 둘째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가 우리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갈 자가 아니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했는데, 자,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했느냐라고 물어봐요. 성경은. 그러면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했어요? 대답을 한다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안 간 아들이에요? 둘째 아들이에요? No 이래놓고 다시 생각해보니까 내가 안 하면 아버지가 더 힘드시겠구나. 내가 가서 차라리 내가 하는 게 낫지. 이러고 가가지고 깨닫고 포도원 밭에 가서 뭐 포도를 땄던지 풀을 맸던지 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뭘 이야기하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 맏아들 같은 아들도 있고 둘째 아들 같은 아들도 있는데 네가 맏아들일 수도 있고 네가 둘째일 수도 있어. 그런데 이 안에 자, 악이라고 치고 선이라고 쳐요. 그러면 내 안에 악과 선이 공존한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 내가 가고 싶을 때는 순종을 해. 그런데 내가 하고 싶지 않을 때는 뭐예요? 불순종하죠. 내 안에 순종과 불순종이 살고 있는데 선이 더 커지면, 내 안에서 선이 더 커지면 악이 줄어요. 선이 뭐예요? 말씀이죠. 말씀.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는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자라요. 오늘 사도 바울이가 나는 심었고, 나는 열심히 내가 잘하는 거 복음 심었어. 열심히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뭐 했어요? 아볼로는 양육한 거예요. 부지런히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있으면 데리고 오면 교회에서 양육하는 사람이 필요해. 양육하는 사람이 필요한데 말씀을 부지런히 말씀을 알려주다 보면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건 너희들이 네가 해야 될 역할들은 열심히 네가 하면 돼. 남들이 하는 거에 시기 질투할 거 없어. 너의 사명이 달라. 너의 사명이 다르기 때문에 남들이 잘하는 거, 아까 어떤 목사님 이야기했는데 어떤 목사님, 그 목사님은 참 불행한 인생이에요. 왜 그걸 봐? 그 교회가 큰 일을 감당하는 것들, 그 사람들은 우리가 감당하지도 못할 일들을 너무 많이 하고, 그래도 모든 사람들이 100명이면 98명은 다 큰 교회를 하고 싶어. 그런데 큰 교회를 하려 그러면 마음보가 달라져야 돼. 마음보가, 심보가. 왜 남들이 하는 걸 보고 그걸 가지고 왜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어요? 말씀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예배가 끝나고 나면 뭐 해야 돼요? 말씀으로 교제가 이루어져야 돼요. 어느 누가 와도 뭐 해요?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고 나면 말씀으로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여기는 왔다가 다 떨어져. 세상 이야기는 밖에 나와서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예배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뭐 해야 돼요? 목사님 오늘 말씀, 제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나는 아주 오늘 웃겨가 끝났네. 브리스길라. 아굴라인지 아볼라인지 아볼론지 막 이래가지고, 자, 예배가 끝나고 나면, 우리가 부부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처럼, 여기는 여자예요. 여기가 남자예요. 열심히 있는 이 사람들처럼 우리 부부가 하나님의 일에 아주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예쁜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볼로처럼 구약에는 능통해서 그 다음에 성령 세례를 알지 못해 열심히 하나님에 대해서 설교는 하는 목사님들이 많아. 성령을 알지도 못하는 목사님들이 되게 많아요. 아볼로처럼. 그러니까 성령의 기름 부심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이런 내가 아볼로처럼 나도 성령에 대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이런 교제가 예배 끝나고 나서 이루어져야 돼요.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우리 그 직장 생활에 있었던 이야기 온갖 것 가지고 다 갖다가 덮어버리면 말씀을 듣고 가서 뭐 하냐면 이것을 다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교제가 말씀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말씀에다가 뭘 더해줘야 돼요? 여기다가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자꾸만 더, 더, 더 입혀줘야 돼. 예배가 끝나고 나면 말씀을 가지고 저도 이렇게 살고 싶은데 잘 안 됩니다. 이렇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하루에 1시간씩 시간에 10분의 1을, 물질만 10분의 1이 아니고 물질의 복을 받고 싶은 사람들은 10분의 1을 정확하게 하나님의 자녀만 하는 거야. 아무나 못해. 10분의 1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갖고 있는 주권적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만 10분의 1을 하는 거예요. 아무나 못해. 돈 많다고 해요? 안 해. 못해. 주권을 인정해주고 나면 그때부터 가난의 영들이 처리가 돼요. 가난해요? 가난의 영들이 다 처리가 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말라기 3장 10절 이하를 잘 읽어봐요. 네가 온전한 11조, 동그라미죠. 동그라미, 동그라미, 온전한 11조. 왜 목사님들이 11조 설교 안 하고 헌금 설교 왜 안 해? 하나님은 말씀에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말씀을 갖고 있는 자에게 훨씬 더 많은 좋은 것들을 주신다고 성경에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헌금 기도를, 헌금을 강조를 못하겠대? 왜 못해? 이것은 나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을 가지고 골고루 가르쳐줘서 하나님의 말씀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들려지게 하셔서 네가 그래, 네가 지금 가난하고 싶지 않니? 그러면 네가 지금 하나님과 관계가 물질의 관계가 똑바로 열려 있는가를 정확하게 보라는 거예요. 자꾸만 뭐에 가난의 영들이 쥐가 있어. 쥐. 이건 가난을 뜻해요. 벌레 있어. 바퀴벌레, 바퀴벌레. 이런 거 다 가난의 영들이에요. 영적으로 풀어볼 때 다 가난의 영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있으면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아무리 하나님이 많이 주셔도 다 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가득히 채워서 이 안에 말씀으로 내가 길가밭이에요, 돌짝밭이에요, 가시밭이에요. 지금 내가 안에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하나님 이런 것들을 처리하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어떻게 돼? 물을 계속, 물을 여기에 내가 이만큼 더러운 것들이 들어있어. 커피 색깔 시커멓게 있어. 그럼 어떻게 돼? 물을 계속 꼴꼴꼴꼴꼴꼴 넘치다 보면 이제 점점 희석돼가지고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계속 넘치게 하다 보면 이것이 여기에 맑은 물이 부어져요. 맑은 물. 그러면 맑은 물이 부어지면 여기에 언제 내가 커피를 마셨냐 흔적은 남아있어. 커피 흔적. 커피 담았던 흔적은 남아있지만 여기 안에는 다 체인지 돼서 어떻게 돼? 얘네들이 자꾸만 부으니까, 위에서 부으니까 어떻게 돼요? 얘네들이 자꾸만 섞여서 나가다 나가다 나중에는 맑은 물만 남아요. 이런 것처럼 이것이 나에게 세상 소리가 계속 들리다가 내 안에 있는 상처들 때문에 말씀이 못 자라다가 내 안에 있는 가시들 때문에 말씀이 다 죽어. 말씀이 죽으면 아무런 역사가 안 일어나요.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체험해서 내가 내 안에서 말씀이 자라서 겨자씨만, 너희 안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더러 들리워서 저 바다에 던지우라 그래도 이것이 이루어질 것인데 믿음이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오늘 진정한 노래는 마음을 소생시키는데 하나님 앞에 진정한 노래는 이것은 찬양은 뭐예요? 곡조 붙은 기도죠. 8월에는요. 기도의 분량이 채워져야 돼요. 하나님이 얽어맨 줄을 끊어주시고 8월에는 축복이 선포가 됐어요. 축복이 선포됐는데 거꾸로 준행해야 되고 잘 들어야 되고 말씀을 들어야 돼. 무엇을 담을 거예요? 내 안에 여전히 내가 지나가는 소리로 길가밭이 돼가지고 여전히 지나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을 거예요? 아니면 상처를 그대로 가지고 계속 그 상처 때문에 아파서 옛날에 그렇게 했는데 그것이 그 인간이 그렇습니다. 이거 가지고 계속 살 거예요? 아니면 계속 말씀으로 부어가지고 계속 부어서 뭐예요? 희석시켜서 말씀이 들어가면, 말씀이 들어가서 희석이 되면 말씀이 계속 부어져, 계속 쪼개.
굳어졌을지라도, 바위같이 굳어졌을지라도 말씀이 계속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조그만 틈만 있어도 말씀이 들어가죠. 빛은 조그만 틈만 있어도 어떻게 돼요? 들어가요. 그러면 들어가서 부숴. 내 자신과 싸움이야. 기도도 내 자신과 싸움, 말씀 읽는 것도 내 자신과 싸움, 그 다음에 이것을 실천하는 것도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이 아니에요. 내가 복사본으로 살 것이냐, 견본으로 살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당당한 인생으로 살 것인가. 내가 여전히 피곤하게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거기다 초점을 맞춰서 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원본 인생이죠. 원본. 나는 원본이고 나에게만 잘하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에게 있는 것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 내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 영광을 받으시니까 나에게 진정한 노래가 나와. 그러면 내가 마음이 떨어져서 낙심이 되었을 때라도 소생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소생이 되어져야지만 다시 어떻게 돼요? 다시 마음이 회복이 돼야 돼. 회복. 그런데 회복이 안 돼. 너무 어렵고 힘들고 다 그래. 그러니까 회복이 잘 안 돼요. 안 되니까 진정한 노래가 안 올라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한 소절의 말씀을 찬송을 하더라도 거기 안에다 담아가지고 진정하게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하늘 문을 연대죠. 하늘 문. 하늘 문을 뭘로 열 거예요? 믿음으로 열 거예요? 물질로 열 거예요? 하늘 문을 열을 거예요? 진정한 노래로, 찬양으로 이 하늘의 것을 끌어당길 수 있는 그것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진정한 노래로 마음을 소생시키는 이 노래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일 일은 난 몰라. 내일 300만 원 나가야 돼. 카드값이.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주신댔으니까 내가 감당할 수 있도록 내가 뭐해요? 아끼면서 써. 아끼면서. 아끼면서 쓰는데 우리 교회는 어떻게 돼요? 화요 집회를 와서 밥을 다 사줘야 돼. 차를 다 사줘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어떤 데 카드값이 300만 원이야. 그럼 뭐해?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맨날 성전을 찾아서 뭐해요? 내일 일은 난 몰라. 아버지, 주의 종들을 섬겼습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응? 해놓고 뭐해요? 감당이 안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되잖아. 내가 신용불량자가 된다면 신용불량. 나는 하나님 신용불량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여기 시편 119편 163절에 보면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자, 다윗이가 너무 어려운 가운데 뭐 했냐면 하루에 7번씩 주님을 찬양했어. 7번. 그 앞에 보면 온갖 저주를 다 하면서 뭐예요? 나를 괴롭히는 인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이렇게 도망잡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그렇게 다 하나님 앞에 토설 기도해놓고 나중에 뭐 하냐면 나는 거짓을 미워하고 싫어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 앞에 하루에 내가 7번 찬양하는데 내가 하루에 7번 찬양하니까 장애물이 없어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장애물이잖아요. 내가 신용불량이 되게 생겼어. 그럼 어떻게 돼요? 매일 성전을 찾아서 나는 여기 와서 하나님 앞에 나 혼자 막 찬양을 하다가 나 혼자 이 칠판 설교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뭐예요? 하나님 감당하지 하지 말을까요? 이럴 때 되게 많아요. 나도. 왜? 왜 성도들이 내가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섬김의 본을 보여주는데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가도 한번 섬길 줄을 모릅니까? 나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요. 대접을 받아봤으면 내가 대접을 최고로 해주면 여기에 오는 목사님들은 섬김을 받아서 그것이 최고로 자기에게 좋았으면 섬김을 한 번이라도 해볼 수 있어야 되는데 왜 한 번도 못할까요? 아버지, 아직도 제가 섬김이 부족합니까? 이렇게 4년이란 시간을 이렇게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모자랍니까? 나 이럴 때 많아. 하나님 앞에 와서 하지 말까요? 밥 사주기 싫어요. 차 사주기 싫어요. 나 왜 그렇게 생각 안 들겠습니까? 근데 해요. 그 다음에 또 와서 하지 말까 이러다가 아니에요. 그냥 그래도 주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으니까 성경으로 돌아가. 주는 자가 복이 있대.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싶은 사람이야. 말씀을 가지고 말씀으로 쳐내려가서 복을 받고 싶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는 지금까지 뭐예요? 말씀으로 쳐나가면서 말씀이 말씀하시는 곳에 나는 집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어요? 너희들이 7주년 행사를 너무 기쁘게 했어. 너무 너희들이 요동하지 않으면서 철저하게 준비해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너를 보니까 너무 기뻐. 11시 50분에 와가지고 돈을 100만 원을 싸들고 와가지고 10분 설교하고 100만 원 딱 받았다 그랬잖아요. 너희들이 하는 걸 보니까 최선을 다해서 나에게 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 기뻐. 그래서 내가 뭐 했어요? 반죽이 주문했어. 반죽이 94만 원짜리. 내가 민숙이 해가지고 민숙이를 복음 성가 가수를 만들려고 그랬더니 개 사료 사느라고 못했대. 그래갖고 어떻게? 그러면 하나님이 하셔야지. 7주년 행사를 잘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뭘 줬어요? 돈 줬어. 돈. 돈.
생전 전화 오밤중에 안 받는 전화기를 꺼놓는 그날에 뭐 했어요? 전화기를 켜놓고 잠이 들어버렸어. 갑자기 목사님 지금 돈 가지고 기도 받으러 가도 돼요. 나 저기 새벽 3시라도 반가워. 그런 전화는. 지금 수금을 했는데 나갈 때는 너무나 많은데요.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싶습니다. 와. 나갈 때는 천지 빽가리로 많지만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를 드리고 싶습니다. 얽어맨 줄을 끊어준다고 설교를 했더니 어떻게 돼요? 듣고 듣고 들었어. 그 얘기를 들었어. 영의 귀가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말하겨 나면 내가 부자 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영의 귀가 열린 사람들은 말씀을 근거로 해주면 듣고 뭐예요? 즉시로 순종하죠. 즉시. 내가 즉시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풀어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백지수표예요. 수표 10장 딱 갖고 왔잖아. 내가 우리 미안이한테 구경시켜줬어. 수표 못 봤지? 10장. 하나님이 100만 달러를 주시겠다고 했는데 이게 100만 원에 내가 마음이 갈까? 안 가. 그리고 와서 기도 딱 해주고 나니까 목사님 이 교회에 필요한 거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뭐가 필요해서? 저 밖에 간판 한 개밖에 안 돼. 간판 한 개 해야 돼요. 언제 돈 생기면 또 하겠지. 하나님 앞에 진정한 노래로 와서 내가 섬김의 본을 예수님처럼 보여주려고 돈이 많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섬김이 아직도 만족하지 않는다. 그런 거머리야. 거머리. 거머리는 아무리 줘도 다오다오만 하고 만족이 없어. 이런 영들을 다 처리해내려면 그 사람 한 사람을 만들어내는 게 너무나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는 눈으로 보고 있어요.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어디다 집중해야 돼? 말씀에 집중해야 되죠. 그 다음에 어디다 집중해야 돼요? 진정한 노래, 찬송에다가, 찬송이가 어디 갔어? 찬송에다가 뭘 해야 돼? 집중해야 돼요. 찬양이 뭐예요? 복잡했던 기도죠. 기도. 자, 말씀이 들려졌어요. 그러면 기도해서 그것이 올 때까지 뭐 해야 돼요? 기도의 분량이 채워야 돼. 하나님이 나에게 내가 모압에서 100만 달러를 줄 것이다, 100만 달러를 줄 것이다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기도의 분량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시간을 낮에 너무 뜨거우면 못 오면 어떻게 돼? 저녁 때로 싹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냥 청소부터 해. 하나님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가 깨끗한 그릇을 만들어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려고 이 교회에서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채워서 말씀이 일하시도록 이제 10년이 되면, 지금 벌써 7주년 지났는데 3년 금방 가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지금 여기서 옮겨왔다고 생각하고 재계약을 했으니까 하나님 재계약을 했어요. 제가 옮기지 않고 이사 비용 안 들이고 다 해서 지금 재계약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여기에서 나가야 될 때면 하나님 제가 말씀을 들고 나갈 수 있도록 준비되어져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들고 준비돼야 돼. 말씀. 내 안에 말씀이 많아야 돼. 말씀이 많아야 돼서 말씀을 가지고 나가서 말씀으로 한 사람을 세우고, 우리 미안이가 1000번째를 여자까지 드렸는데 208번을 드려서 오늘까지. 미안이는 5만 원씩 드려. 이 1000번째는 한 번에 5만 원씩 드렸는데 208번. 지금 시간이 어마무지하게 흘렀는데도 뭐해? 만들어져 가면서, 나를 만들어 가면서, 나를 죽이면서 하나님이 온전히 일하시도록 뭐예요? 나를 죽이고 시간이 많이 가는 게 중요한 게, 물질을 많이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다 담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느냐, 이것이 중요해요. 시간이 어마무지하게 갔는데도 불구하고 208번째인가 지금 그래. 오늘 딱 체크를 하니까. 한 번의 예배 속에서, 한 번의 예배 속에서 뭐예요? 죽어야 되죠. 예배는 내가 죽고 예수 생명으로 살아가는 거니까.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살아서, 예수님의 말씀이 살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서 말씀으로 이끌어 가시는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예배예요. 예배. 그러니까 예배가 다 실패가 되니까 예배 실패자가 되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배 실패자, 새를 쪼개지 않았어. 가장 작다고 생각하니까 내 생각에는 이건 안 쪼개도 될 것 같아. 가장 작은 것을 안 쪼개고 하나님 앞에 그냥 올렸는데 네 후손이 400년간 종살이 할 것이다. 예배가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예배가 예배 실패, 한 번의 예배 실패가 예물을 드렸는데 예물 하나님이 네 이것을 뭐라 네 후손이 400년 동안, 그러니까 내 한 번의 예배가 내 후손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모르기 때문에 말씀과 진정한 노래로 곡조붙은 기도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는 훈련부터 되어야 돼요. 그것이 되면 하나님이 기뻐서 돈 줘, 돈 주면 우리 교회 필요한 거 그냥 하면 돼요. 아직 쓸만하지만 저기 얼룩얼룩얼룩 치니까 어떻게 돼? 새 걸로 주문을 했는데 다 휴가 중이야 지금. 주문을 했는데 휴가 중이라 월요일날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하시냐면 하나님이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누군가는 감동받는 선포하고 나면 선포의 능력을 통해서 선포하고 나면 선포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누군가는 한 사람을 붙이셔서 누구의 일을 하시냐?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 가득히 들어서 말씀을 따라가는 자, 진정한 노래, 하나님이 기뻐하는 진정한 찬양, 한 곡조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루 종일 하루에 7번 내가 찬양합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든 사정을 하나님 저것들이요 나를 갖다가 이렇게 곤고하게 만듭니다. 그 곤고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루 종일 찬양해. 힘들고 어려우면 찬양이 안 나와요. 그런데도 다 토설해놓고 주님 앞에 딱 토설해놓고 뭐해요? 그 다음에 내가 하루에 7번씩 찬양하니까 내 앞에 있던 장애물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 장애물을 넘어갈 수 있는 믿음이 나에게 생겨서 내 마음이 다시 회복이 되었습니다.